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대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 스키야키입니다. 스키야키는 넓은 팬에 고기와 버섯 등 다양한 재료를 올리고 간장 소스를 곁들여 가면서 구워 먹는 일본 가정식 요리입니다. 수많은 요리법이 존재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스키야키의 기본은 지키면서 쉽고 간편하고 맛있게 즐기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잘 외워두시면 혼술할 때나 누군가를 초대할 때 멋지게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스키야키는 요리법이라는 게 없습니다. 요리를 해서 먹는 그런 요리가 아니라 샤브샤브나 뭐 즉석 떡볶이처럼 상 위에 불판 올려놓고 즉석에서 요리해 가면서 먹는 그런 요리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각 재료를 먹기 편하게 손질하는 간단한 방법하고 맛을 결정짓는 중요한 소스 만드는 법, 이렇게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키야키를 맛있게 먹는 중요한 부분은 먹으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재료 말씀드리자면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는 생강, 진간장, 설탕, 미림이나 미향, 청주가 있으면 됩니다. 청하나 정종 뭐든 상관없어요. 와인이나 소주는 안됩니다. 스키야키 메인 재료로 제가 준비한 것은 일단 소고기 킬로당 만 이천 원 정도 하는 굉장히 저렴한 부분인데 한 오백 그램 정도 준비했습니다. 불고기감보다는 살짝 두껍게 썰어달라고 해서 가져왔는데요. 일본에서는 스키야키를 두껍게 해서 먹는 집도 있고 얇게 썰어서 먹는 집도 있는데 저는 너무 얇지 않게 삼 밀리미터 그 정도 두께로 준비했습니다. 물론 한우로 하면 더 맛있겠죠. 하지만 그러면은 외식하는 것보다 비용이 더 나옵니다. 대파는 꼭 들어가야 맛있어요. 알배추 준비했고요. 대신 양배추도 괜찮습니다. 느타리 버섯과 팽이버섯 준비했고요. 만두도 준비해봤습니다. 떡도 하나 준비해봤고요. 얇은 곤약면입니다. 필수 재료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만큼 식감과 맛이 굉장히 좋은 재료니까 번거롭더라도 꼭 준비하세요. 싸고 양도 많아요. 소스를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팬 하나 준비하시고 소주잔과 같은 양의 계란컵입니다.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비율만 맞으면 되니까 어떤 용기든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진간장 두 개 넣으시고요. 미림 하나, 청주 하나 들어갑니다. 설탕을 넣었는데요. 절반만 넣으십시오. 단맛이 싫으실 경우에 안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사실 일본식 요리는 거의 대부분 단맛이 좀 있어야 맛이 나더라고요. 절반만 넣겠습니다. 깨끗이 세척한 통생강을 대충 얇게 잘라서 넣어주시고요. 물을 두 개 넣어줍니다. 하나, 둘. 불 켜시고 설탕이 가라앉아 있으니까 한번 살짝 저어주시고요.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하게 줄이시고요. 약불에서 은은하게 일 분만 끓이면 완성입니다. 병에 담아주시고 생강은 버리는 거예요. 소스는 완성됐고요. 넓은 접시에 재료를 먹기 좋게 손질해서 담아보겠습니다. 먼저 배추. 사실 배추보다는 양배추가 이 스키야키에는 더 어울리는 재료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배추를 좋아하기 때문에 선택한 거니까 여러분도 개인 기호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돼요. 밑둥 부분 잘라주시고 줄기에서 이파리 쪽으로 한 장 한 장 밀면서 띄면 배추가 찢어지지 않고 잘 떨어집니다. 뭐 한 다섯 장 정도면 충분할 것 같네요. 가운데 한 번만 탁 잘라서 잘 담아주시고, 팽이버섯은 밑둥 부분이 지저분하니까 큼지막하게 잘라내신 다음에 아래 붙어있는 부분만 살짝 살짝 떼주시고 그대로 올려줍니다. 느타리 버섯도 먹기 좋을 정도로만 찢어서 올려주시고요. 스키야키에 빠져서는 안 되는 재료 대파, 익히는 과정에서 풀어지면 안 되니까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
넉넉하게 올려주시고, 대파 맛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나이가 들었다는 증거죠. 곤약면, 실곤약이라고도 하죠. 봉지를 개봉해서 물을 쏟아낸 다음에 물로 한번 살짝 씻어준 다음에 쓰셔야 돼요. 여분의 물기 꼭 짜서 한 귀퉁이에 올려주시고요. 원래 계획은 없었지만 왠지 맛있을 것 같아서 합류한 만두 많이 올려주시고, 스키야키를 테스트할 때 이 떡을 한번 넣어봤더니 꽤 <laughs> 맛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먹기 좋게 잘라서 올려주고요. 기본적인 부재료는 준비가 다 끝났고요. 주연 배우인 소고기를 예쁘게 담아보겠습니다. 혼자 먹을 때는 이렇게 포장해온 대로 편하게 먹으면 되는데, 누구 초대해서 먹을 때는 기왕이면 예쁘게 놔야 되니까 얇은 소고기를 한 점씩 들어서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접힌 채로 그대로 접시에 올리는 겁니다. 누르지 마시고요. 접힌 부분이 뽕긋하게 올라오게 그렇게 놓으면 예뻐요. 두께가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크기가 좀 크기 때문에 한 입에 먹기에는 좀 너무 큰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미리 가위질은 하지 마세요. 익힌 다음에 먹기 전에 자르는 것도 괜찮고요. 큰 고기를 이렇게 베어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국물을 떠먹는 그런 요리는 아니기 때문에 마블링이 잘 들어간 뭐 지방층이 많은 그런 고기 쓰셔도 괜찮아요. 더 맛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 한 가지, 버터입니다. 원칙적으로는 소고기 지방 한 덩어리를 달궈진 팬에 문질러서 기름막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 고기를 올리는 게 정석인데, 마트 같은 데서 고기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소고기 지방 덩어리를 쉽게 구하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버터 한 조각 이용하시는 것도 꽤 괜찮습니다. 고기도 준비 끝났고요. 요리 준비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이제 식탁에 차려놓고 요리해 가면서 맛있게 먹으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파티 시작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스키야키는 레시피도 없고 요리하는 방법 자체가 뭐 없죠. 소스도 간단하게 만들면 금방이고 요리를 해가면서 먹는 그런 요리니까 먹는 요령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먹어요?
오늘은 이놈과 함께 하겠습니다. 배상면 주가에서 나오는 소주 종류인데요. 그냥 소주가 아니라 막걸리를 증류해서 그렇게 만든 소주라고 합니다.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불 켜시고, 원래 소고기 기름 덩어리를 이렇게 문질러서 코팅을 입히는 건데 버터로 해도 꽤 맛이 괜찮아.
키시고.
음. 버터를 올리고 살살 발라줍니다. 정석대로 소 기름을 쓰는 게 아니고 버터를 쓸 때는 버터가 빨리 타니까 화력 조절을 신경 쓰셔야 돼요. 부지런히 열심히 움직여서 버터를 다 녹인 다음에 그리고 고기를 먼저 올립니다. 어우, 때깔 봐.
아, 소리 죽이는데? 어.
고기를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주시고.
아, 이거는 접대하기 되게 좋겠다.
그치, 접대용 요리지.
어.
나 자신을 접대하는 요리야. 뭐 일본 지역에 따라서 먹는 방법이 틀린데요. 이렇게 고기 먼저 익히는 대로 바로바로 먹는 그런 것도 있고, 이 고기에서 흘러나온 육즙을 이용해서 나머지 주재료의 맛을 입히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방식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고기가 반쯤 익었을 때 준비된 소스를 부어줍니다. 소스를 너무 많이 부으면 전골처럼 끓어버리잖아요. 그러면 고기가 굽는 것이 아니라 삶아지게 되니까 좀 맛이 틀려지거든요. 그러지 않도록 적당히 조금씩 부어주셔야 됩니다. 고기를 한쪽으로 살짝 몰아주시고 부재료를 넣겠습니다. 배추도 몇 장 넣어주시고 버섯, 대파.
아, 벌써 친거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에 다 해먹는 것보다는 한 두세 번에 나누어서 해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도 스키야키에 만두는 처음 넣어봅니다. 떡도 두 개 넣고 고기가 좀 밀려나는 느낌이네. 꼭 있어야 한다는 곤약면 넣어줍니다. 아, 이때 이 곤약과 고기하고 너무 가까이 붙지 않도록 좀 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곤약 자체에 칼슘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얘가 고기를 좀 단단하게 한다고 하네요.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렇다고 하니까. 익힐수록 아까 부어준 소스가 점점 쫄겠죠. 대신 배추하고 대파 이런 거에서 수분이 좀 나와주니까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스키야키는 무조건 날계란 찍어 먹는 겁니다.
날계란을
음흠. 살살 저어주시고 이제 먹기 시작하겠습니다. 고기 먼저. 고기가 소스에 절어서 좀 짭짤해져야 돼요. 날계란으로 중화시켜 먹는 그런 느낌이죠.
먹어도 돼요?
이제 드시오. 노른자에 흠뻑 적셔서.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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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먹어. 음, 음.
나 큰 거.
국물에 익혔지만 삶아진 것이 아닌 구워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야 됩니다.
소스를 많이 부어가지고 이게 국같이 되지 않을까 그랬는데 부은 것 같아 진짜.
일본에서는 고기 위에다가 설탕을 살짝 뿌려서 익히는 게 거의 일반적인 방식인데요. 소스 자체에 설탕이 좀 들어가니까 고기에 설탕을 뿌리는 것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날계란 찍어가지고 비릴 줄 알았는데 전혀 비린 맛이 안 나고 느끼한 맛이 안 나네.
음. 어, 아유, 역시 맛있는 술은 까는 것도 힘들어. 오.
어?
야, 이게, 이게 막걸리를 증류해서 만든 거라고?
혼자? 너무 좋지? 짠!
아, 아, 이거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무지하게 먹을 것 같아.
어.
한잔 했으니까 안주를 먹어야죠.
음.
자, 소스가 너무 쫄면 좀 더 부어주시고. 혹시 먹다가 그 화력이 너무 세서 소스가 쫄면 좀 짜지거든요. 그때는 물 넣으시면 됩니다. 수저로 떠먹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조금만.
음, 만두 맛있어. 음, 음.
만두 맛있어? 음,
어, 샤브라 막 그런 맛이랑은 또 색다르네 이게.
다르지.
음.
아, 곤약면 다 된 것 같아. 먹어봐. 라면처럼 꼬불꼬불해졌어. 얘도 계란 찍어 먹는 거지. 날계란인데 참 괜찮지, 이렇게 먹으니까.
음.
음. 음. <laughs>
음. 이건 내가 좋아하는 식감이다. 꼬들꼬들 해가지고.
아삭아삭해.
음, 음. 난 그래서 팽이버섯도 좋아.
아, 내 팽이버섯은 이빨에 너무 잘 껴. 음.
그건 그래. 나는 일식 요리는 그게 좋은 것 같아.
어떤 거?
음식 재료에 재료 맛을 너무 잘 해줘.
음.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게 일식 요리의 특징 중에 하나지.
음, 음,
음, 요리법 자체가 더 단순한 게 많아. 그래서 어려워. 재료 손질 자체가 잘못되면 재료 갖고 있는 맛을 버려버리니까 제일 위험한 게 회 같은 경우, 생선회 같은 경우는 그 만지는 사람의 숙련도에 따라서 맛이 완전히 달라져 버리니까.
음, 음.
곤약면 더 넣을까?
음. 내 것도 채워주시고.
구독자님들의 건강을 위하여.
왜야? 어, 이거 뭐냐?
와, 요리라는 것도 한계가 없지만 술도 그런 것 같습니다. 자주 먹는 소주가 이렇게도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참으로 놀랍습니다.
그냥 깨끗해.
깨끗하면서 단순하진 않아요. 누룩향이 날 듯 말 듯 막 그런데 딱 마시는 순간 이것은 뭐랄까, 어, 전통주? 아니야. 안독소주? 아니야. 왠지 맑아. 그러면서 진합니다. 아, 되게 애매하네 이거.
나 이거 처음에 마실 때 배 냄새가 났었거든.
음.
배?
그래서 음, 배, 이게 시원한 그런 냄새.
어, 그래. 시원한 청량감이 좀 있어. 참 대단하다. 아, 이거 비싸겠지? 이 술을 갖다 준 내가 사랑하는 후배 김정민, 더가 좋아. 돈도 많이 벌고 차도 있고 집도 있고 키도 크고 잘생긴 김정민, 더가 좋아. 네 전화번호 공개한다. 계란 한 개 더 까고.
입이 안 뜨거워.
입이 뜨거워서 그래? 어, 물 먹어 그럼.
어, 헹궈야 돼.
차차차차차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파가 다 익었습니다. 여러분이 파 먹을 때 조심해야 돼요. 확 깨물면 이 속에 뜨거운 심이 목구멍으로 훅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조상님도 보이고 막 위험해요. 계란물에 충분히 코팅을 해서 천천히 먹어야 합니다. 뭐야, 떡 다 먹었어? 이, 이 떡도 별미입니다. 아마 스키야키에 떡 넣어서 먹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야. 나도 처음 해본 건데 <laughs> 괜찮더라고.
이게 궁중 떡볶이 그 맛이야.
음. 음, 음, 불이 세면 국물이 쫄고 불이 약하면 고기가 안 익어. 원래 표고버섯도 넣으려고 했는데 아씨, 가게에 표고버섯이 떨어졌어. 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시간 나실 때 꼭 만들어 보세요. 꽤 괜찮습니다. 다음에 또 괜찮은 요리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